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MTNW의 보물 임광빈입니다. 제가 요즘에는 이제 투자자분들과 TV 방송에서도 그런 언급을 드리고 또 소통하면서도 이야기를 많이 드리지만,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사실 이제 이 방송도 제 방송은 보신 분들만 계속 보세요. 방송 보니까 좋죠? 네, 얻어갈 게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뭐 요즘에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계좌에 대한 변화를 이야기를 많이 하죠. 추천주 새롭게 딱 나왔어요. 사면 뭐예요? 얼마 사지도 못하는데 그거 사고 뭐합니까? 보면은 이 방송에서 이 종목 사고 또 저 방송 봐가지고 저거 사고 또 저쪽 가가지고 저것도 사오고 1년, 2년 지나니까 계좌에 막 20개, 30개, 50개, 70개, 100개. 기관 투자자도 그렇게 주식 안 해요. 네? 500억, 1000억 있는 기관들도 그렇게 주식 안 한다니까요. 한 종목에 100억, 200억 사요. 누가 그렇게 주식해요? 어디서 배운 거예요, 그런 건? 그렇게 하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여러분, 주식은 선택과 집중입니다. 계좌에 묵은지를 싹 밀어야 돼요. 근데 묵은지를 왜 못 미냐? 이 손실을 어떻게 해? 그럼 그 계좌 어떻게 할 건데요? 주식이 2년, 3년 지났는데, 1년, 2년, 3년 지났는데 30%, 40% 수익이면 몰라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겠어요? 그 당시 뜨거운 종목, 테마주, 윗꼬리 다 만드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주식들 보면은 지금 다 빠져 있어요. 본전 안 와요. 오겠어요? 적자 기업이죠. 철진한 테마 주식이죠. 싹 밀어야 돼요. 밀고 선택과 집중해야 됩니다. 그 이야기만 지금 설 전부터 드리고 있어요. 한 달째 됐어요. TV방송에서부터 부드럽게 말씀드리면서 지금까지 했는데 아직도 안 되고 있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승부를 봐야 됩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뀌지 않아요. 영원히. 본전 올 것 같아요? 안 와요. 그 주식은. 왜? D급 주식이라서. D급 주식 뭐냐고요? 적자, 누적 적자 막. 시가총액보다 적자가 더 많아요. 시총 500억인데 누적 적자가 뭐 지금 벌써 막 500억 넘어갑니다. 자본 잠식.
주식 계속 빠져요. 적자인지도 몰라요. 올라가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고집 피우면 안 돼요. 오늘은 따끔한 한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볼게요. 지난주 토니모리였죠. 공약주. 어떻게 됐어요? 주식 많이 올랐어요. 제가 9,700원에서 10,000원대 어제 팔랬어요. 목요일날 장중 공개방송 때. 카톡방 와 계신 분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왜 카톡방 안 와요? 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안 오세요? 제 방은 아무 때나 올 수 없어요. 제가 열어드릴 때만 올 수 있어요. 토니모리 사시라고 카톡방에 두 번이나 얘기했어요. 그리고 지금 고점이라 했어요. 카톡방에 안 계시면 어떻게 알아요? 그죠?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이제 방송이 나가는 시간이 2월 28일 새벽이에요. 오늘은요, 장중 공개 방송할 거예요. 나중에 금요일 2월 28일이 지난 시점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건 이제 넘어가시면 되는데, 오늘 제가 장중 공개 방송할 거예요. 8시 10분부터 들어오세요. 토니모리는 판다. 매도. 30% 넘게 수익 나면 됐죠, 일주일 동안. 그럼 뭐해? 계좌가 바뀌질 않아요. 조금 사가지고는. 뭐합니까? 네? 코딱지만큼 사가지고 뭐. 그러니까 기존에 묵은지 싹 밀어야 돼요. 싹 밀고 좋은 주식 사야 돼요. 지엔씨에너지는 신규 매수 하셔도 됩니다. 15,500원. 흥국증권에서 23,000원 목표가 상향이 나왔어요. 저도 이제 23,000원 목표가 상향을 말씀드렸죠. 네, 실적에 따른 컨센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특별히 금요일은 자, 지금부터 HLB 주목하자. 아시겠죠? HLB, HLB 제약 신규 매수. 잔말 말고 신규 매수. 제가 이거 투자원정대 동행에서도 이야기하고 또 2월 18일이었죠? 2월 18일. 무료 카톡방에서도 87,000원에 매수하면 된다 했잖아요. HLB. 이제 안 빠져요. 계속 올라가요. HLB 제약. 이제 때가 왔어요. HLB랑 HLB 제약. 사야 돼요. 안 살 거예요? 팔지 마세요. 더 올라갑니다. 오늘은 장중 공개방송 때 또 HLB 할 거고 3월달 HLB 잘 보셔야 돼요. HLB는 10만원 넘어간지 보시자. HLB 제약은 38,000원, 37,000원대까지 보시자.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공략주는 뭐냐? HLB 사세요. 사셔도 되고, 자, 새로운 공략주는 또 이제 방송하니까 드려야죠. 새로운 공략주. 마이크로 컨텍솔입니다. 그래프 보세요. 아시겠어요? 저는 보여요. 이런 게 올라가요. 산업용 전자개폐기라고 있어요. 마이크로 컨텍솔이 산업용 전자개폐기를 LS일렉트릭에 납품해요. 근데 23년도에 4분기 동안 마이크로 컨텍솔이 산업용 전자개폐기 한 10억 정도 매출을 냈는데 이게 24년도 3분기 동안 50억으로 5배가량 영업이익이 증가합니다. 500% 영업이익이 증가하게 돼요. 3분기 동안. 그래서 마이크로 컨텍솔은 어쩌면 23년 1년 동안 실적 낸 것보다 24년에 3개 분기니까 9달 동안 산업용 전자 개폐기만 팔았는데도 1년 돈 번 것보다 돈 더 많이 번 거예요. 근데 지금 주가가 어때요? 이것밖에 안 했어요. 그 저평가죠. 저평가요, 이런 게. 눈에 보이잖아요. 1차 목표가 12,000원. 제가 지난주에도 토니모리가 저평가라고 했어요. 맞죠? 토니모리 저평가라 했어요. 왜 그 수많은 한알령 수혜주 중에서 왜 토니모리예요? 제일 미인이잖아요. 얘도 딱 미인이에요. 1차 목표가 12,000원, 손절은 8,000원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쉽게 하면 돼요. 저평가 주식 사면 돼요. 근데 제가 뭐 저평가 주식 말씀드리면 세월아 네월아 기다려요? 아니죠. 그냥 그 주에 테마를 타서 시장의 주도주가 돼서 거래가 터지잖아요. 임광빈이었습니다. 여러분 카톡방 밴드 많이 오시고 장중 공개방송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성공 투자 하실 수 있도록 항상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면 할수록 어려운 주식 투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MTN W 플러스를 다운받으세요. MTN W 플러스요? MTN W 플러스는 주식시장 개장부터 장마감 후 자정까지 무료 공개 방송에서 내 종목을 질문할 수 있습니다. 내 종목을 질문할 수 있다고요? MTN W 플러스 무료 공개 방송에서 여러분의 종목을 질문하세요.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MTN W 플러스를 다운로드하세요.